시청자 여러분, JTBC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건진법사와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 오늘도 JTBC는 단독 보도를 이어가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취임 이후 김건희 여사와 건진법사 사이 통화 내역을 JTBC가 처음으로 확인했습니다. 통화 시점은 2023년 1월로 샤넬백 선물이 전달된 이후로 파악됩니다. 이 소식은 잠시 뒤 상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고 13일 앞으로 다가온 대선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재명, 김문수 후보 모두 오늘도 수도권을 집중 공략했는데 먼저 이재명 후보의 유세 현장부터 가보겠습니다. 김한수 기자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오늘 하루 종일 자신의 지역구가 있는 인천을 공략했습니다.
인천에서 이겨야 진짜 이기는 거다. 맞습니까? 여러분이 인천에서 이기게 해주시겠습니까?
인천 출신으로 이승만 정권 당시 농지개혁을 주도한 조봉암 전 장관을 언급하면서 자신에 대한 검찰 수사도 당시와 비슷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조봉암 장관을 국민들이 인기가 많으니까 이승만 정권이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간첩이다.
부평에선 제2, 제3의 내란이 계속되고 있다면서 방탄유리를 설치한 것도 내란 세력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방탄유리를 설치하고 이렇게 경호원들이 경호하는 가운데 유세를 해야 되는 것이 이재명 그리고 민주당의 잘못입니까? 이게 비아냥거릴 일입니까?
이 후보는 자신을 3년차 인천 시민이라고 소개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오늘 유세 마지막 일정으로는 자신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 선택했습니다. 이 후보 캠프는 어제부터 압승이나 낙승 같은 말은 하지 말라는 경계령을 내렸습니다. 여론조사 1위를 달리고 있지만 방심하면 안 된다는 방침이 내부에 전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언론이 60% 득표 이렇게 운운하면서 일종의 역결집을 유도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변수를 최대한 줄이면서 대세론을 굳혀 대선 당일 득표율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겠다는 전략입니다. 사흘 동안의 수도권 유세를 마친 이 후보는 내일 제주, 모레는 봉하마을에 갈 예정입니다. JTBC 김한수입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도 사흘 연속 수도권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최대한 격차를 줄이기 위해 중도층 표심을 잡으려는 건데 김문수 후보 유세는 황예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밀짚 모자를 쓰고 빨간 수건을 목에 두른 김문수 후보가 모내기에 나섰습니다.
근데 이 이 향기가 엄청 좋으네.
청년 농업인들의 열정에 감명받았다며 농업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청년 농업인들 감사를 드리고 우리 농업이 좌절하지 않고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저는 바로 이 농업 대통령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이어진 유세 일정 내내 김 후보는 경기도지사 시절 착공한 GTX를 언급했습니다.
지금 김포에서부터 저 하남까지 가는 GTX 들어보셨죠? 이 GTX A, B, C는 제가 했는데 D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D를 하겠다는데 김포에 GTX D 노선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된다면 수도권 교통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김문수 후보는 사흘 연속 수도권을 훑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중도층 표심을 잡아 이재명 후보와의 차이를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차이를 5% 안팎까지 좁혀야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다. 이번 주가 고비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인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겨냥한 발언이 많았습니다.
죄를 많이 지어서 재판을 5개나 받고 있는 이런 범죄자를 우리 방탄유리와 방탄조끼와 경호원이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후보의 안보관을 언급하며 한미동맹에 문제가 생길 거라는 주장도 내놨습니다. 김 후보는 내일도 경기 남부에서 유세를 펼칩니다. JTBC 황예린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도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에게 적극적으로 단일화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사실상 단일화 시한인 투표용지가 인쇄되기 전까지 이제 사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인데 이준석 후보는 오늘도 단일화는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강희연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선대위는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후보에 연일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단일화를 제안하며 단일화 방식도 이 후보의 입장을 배려하겠다고 했습니다.
다양한 방법 중에서도 이준석 후보가 또 좋아하는 그런 방법을 많이 배려를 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후보가 과거 당대표였던 2022년 당의 징계를 받고 대표직에서 물러났던 사건에 대해서도 공개 사과했습니다.
우리 당에서 잘못해서 그분이 당을 나가게 했고 이준석 후보하고 단일화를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이 후보를 향해 보수 본가가 고쳐 쓸 수 없는 집이라면 그 자리에 더 좋은 집을 새로 짓겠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선대위 차원에서 이 후보 설득에 나선 건 두 사람의 단일화가 사실상 마지막 역전의 기회가 될 거란 판단에 따른 걸로 풀이됩니다. 오늘 나온 여론조사에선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50%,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가 36%를 기록했습니다. 안철수 공동선대위원장은 아예 이 후보의 유세 현장을 찾았습니다.
솔직하게 조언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도 있고 해서.
예.
하지만 이 후보는 단일화 논의에 선을 긋고 있습니다.
전혀 저희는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단일화에 대해서 고민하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대해서 검토하거나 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만날 생각이 없다고도 했습니다. 이 후보 측에선 국민의힘 친윤계 인사들이 이 후보에게 차기 당권을 약속하며 단일화를 요구했다는 취지의 주장도 나왔습니다. 투표용지 인쇄일인 25일 전에 단일화가 이뤄져야 효과가 있는 만큼 남은 사흘이 골든타임이 될 걸로 보이지만 단일화 논의가 급물살을 탈 수 있을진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JTBC 강희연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건진법사가 김건희 여사 측에 고가의 샤넬백을 전달한 게 한 번이 아니라 최소 두 번인 걸로 검찰이 파악했습니다. 2022년 4월쯤에 하나, 또 7월쯤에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샤넬백이 김 여사의 최측근 유경옥 씨에게 전달됐고 유 씨는 두 개 모두 웃돈을 얹어 다른 가방으로 바꾼 걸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김 여사는 이걸 몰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양빈현 기자입니다. 통일교 측이 김건희 여사 선물이라며 건진법사에게 전달한 것 중 하나가 1,000만 원을 훌쩍 넘는 샤넬백입니다. 이 샤넬백이 김 여사의 비서 유경옥 씨에게 실제 전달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JTBC 보도가 나오자 김건희 여사 측이 몇몇 언론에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여사의 수행비서 유경옥 씨가 샤넬 가방을 받은 건 맞지만 김 여사 모르게 건진법사의 심부름을 한 것이라며 김 여사는 가방을 받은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통일교 측이 김건희 여사 선물이라며 건넨 샤넬 가방을 건진법사가 여사의 최측근 수행비서 유 씨에게 전달한 사실은 인정한 겁니다. 검찰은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의 처제 명의로 샤넬 가방 최소 2개를 사서 건진법사에게 전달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각각 2022년 4월과 7월쯤입니다. 이 두 가방 모두 김 여사 최측근 수행비서 유 씨에게 전달됐고 유 씨가 이를 모두 다른 가방 등으로 교환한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웃돈 300만 원가량 더해 두 차례 걸쳐 샤넬 가방을 다른 제품들로 바꾼 것도 건진법사의 심부름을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건진법사가 여사를 보좌하는 수행비서를 여사 모르게 자기 비서처럼 부렸단 얘기가 됩니다.
수행비서 유 씨는 코바나 컨텐츠 시절부터 10년 넘게 수행비서를 맡아온 김 여사의 그림자와 같은 존재입니다. 심지어 윤 전 대통령 당선과 함께 대통령실 행정관으로 임용돼 김 여사를 계속 수행했습니다. 2022년 6월 봉하마을 방문 때도 옆에 있었고 3개월 뒤 김 여사가 디올백을 받을 때도 포착됐습니다. 건진법사도 검찰 조사에서 유 씨에게 전달한 샤넬 가방을 김 여사에게 전달하지 않고 돌려받은 뒤 잃어버렸다고 진술했습니다. 검찰은 김 여사 측과 건진법사가 유 씨 선에서 사건을 정리하려 꼬리 자르기를 위한 말맞추기를 하고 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증거인멸 등에 대한 우려가 있다고 보고 건진법사 등에 대한 구속영장 재청구도 검토 중입니다. JTBC 양빈현입니다.
다가올 여름이 벌써부터 두려워지는 하루였습니다. 서울은 올해 처음으로 30도를 넘었는데 기상관측 이래 5월 최저기온이 가장 높은 날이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더운 건지 날씨 소식 이희령 기자가 짚어드립니다.
그늘에 있어도 양산이 필요할 정도로 뜨거운 한낮. 아이들은 분수에서 물을 맞으며 더위를 잠깐 식혀봅니다.
이틀 전까지만 해도 너무 추워가지고 좀 아이랑 나오기가 좀 꺼려졌는데 갑자기 날씨가 좀 여름 날씨기도 하고 더워져가지고 아이랑 물놀이하고 들어가려고.
반팔에 반바지 차림을 한 시민들은 흐르는 땀을 말리러 다리 아래를 찾았습니다.
한여름같이 너무 더웁네요. 더워서 지금 시원한 데 찾아서 왔어요.
오늘 더위는 아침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서울은 오늘 오전 5시 53분에 23도를 기록했습니다. 기상 관측을 시작한 1907년 이래 5월 중 최저기온이 가장 높았던 겁니다. 울진, 영덕, 동두천, 인천 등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지역이 많았습니다. 원인은 수증기를 머금은 뜨거운 남풍과 며칠째 한반도 상공을 덮고 있는 구름 때문입니다. 낮 동안엔 지표면에 열이 가해지면서 기온이 오르다가 해가 떨어지면 땅의 열이 대기 중으로 날아가 기온이 내려갑니다. 그런데 흐린 날엔 하늘에 구름이 덮여 있어 열이 대기 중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대로 갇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도 서울이 올해 처음으로 30도를 넘었습니다. 춘천, 대구도 30도, 대전과 전주는 31도까지 올랐습니다. 다만 내일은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오늘보다 기온이 2에서 3도 정도 떨어지겠습니다. JTBC 이희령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